오늘도 가을가을한 메뉴 먹어봤어. 메가커피 홍시 시리즈. 근데 요거트는 재고가 없다고 취소당했어. 있는 대로 두 개만 먹어보자. 홍시수정과 티플레져 먼저 먹어볼게. 영어로 그냥 청도 홍시라고 적혀있어. 새로 산 빨대는 메가 먹기에는 조금 짧았어. 어, 이 티백이 좀 신박해. 대추 같은 게 들었나? 이것 때문에 수정과 맛이 나는 것 같아. 진짜 기대 일도 안 하고 먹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. 근데 짱나는 건 얼음 진짜 너무 많아. 다음은 홍시 스무디 먹어보자. 스무디는 얼음이 없어서 정말 좋아. 빨리 한 입 먹어보자. 캬, 스무디 양은 진짜 칭찬해줘야 해. 꽉 찼네 진짜. 그리고 생각보다 홍시 맛이야. 저번에 먹은 제주 시리즈보다 오백 배 맛있어. 아이스 홍시 좋아하면 한번 먹어봐. 나는 메가 최근에 나온 신메뉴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어.